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사일 금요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귀한 하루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고 우리는 오늘도 힘차게 살아갈 것입니다. 말씀과 기도의 삶, 기도와 말씀의 삶, 그렇게 살아가고 계시지요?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 우리 계속해서 베드로전서 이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 인간의 모든 제도를 주를 위하여 순종하되 혹은 위에 있는 왕이나 혹은 그가 악행하는 자를 징벌하고 선행하는 자를 보상하기 위하여 보낸 총독에게 하라. 곧 선행으로 어리석은 사람들의 무식한 말을 막으시는 것이라. 너희는 자유가 있으나 그 자유로 악을 가리는 데 쓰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종과 같이 하라. 뭇 사람을 공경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왕을 존대하라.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세상에 속해 있죠. 세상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동시에 하늘나라에도 속해 있습니다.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속해 있다, 하늘에 속해 있다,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은요, 이중 시민권이 있어요. 여러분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의 시민이면서 동시에 하늘나라에 속해 있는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인이잖아요. 그리스도인으로서 이중 시민권이 있는데 세상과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와 세상, 이 두 가지에 동시에 속해 있는데 어디에 더 마음을 두십니까? 어디에 더 여러분 비중을 두십니까? 어디에 더 우리가 속해 있어야 된다고 믿습니까? 당연히 하나님 나라에 속해 있고 하나님 나라 비중이 더 크고 우리 마음이 하늘나라, 하나님 나라에 더 있어야 돼요. 그런데 그 말은 그렇기 때문에 세상 나라에 대해서, 세상에 속해 있는 것에 대해서 아무 마음도 두지 말고 아무렇게나 살고 세상에 살면서 어떤 것도 하지 말아라 라는 뜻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잘 해야 돼요. 하나님 나라에도 속해 있지만 동시에 이 땅에 살아가고 있는 동안은 이 땅에 있는 제도, 이 땅에 있는 것들에 대해서도 잘 따를 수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의 주인이시죠. 성전은 예수님 것입니다. 성전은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하는데 성전은 하나님의 것이니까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의 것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 당시에 성전세, 성전을 위해 내는 세금이 꽤 컸습니다.
한 사람당 얼마를 내냐면 반세겔을 냈습니다. 반세겔. 반세겔이요, 꽤 큰 돈이에요. 왜냐하면 일 세겔이 사 데나리온인데요. 일 데나리온은 한 사람 노동자의 하루 품삯입니다. 아, 남자 노동자 하루 품삯을 우리는 계산하기 쉽게 하루에 백 불을 번다. 그러면 이 데나리온, 즉 반세겔, 성전세가요, 이백 불이에요. 이백 불. 성전세 이백 불, 이 적은 돈이 아니지 않습니까? 성전세 꽤 많이 내야 되는 거예요. 마태복음 십칠 장에서 가버나움 회당에 계신 예수님이 계셨는데 그때 성전세를 거두는 사람들이 지나가고 있었어요. 성전세를 내는데 베드로한테 가서 묻습니다. 베드로야, 너희 스승님, 선생님 성전세 왜 안 내냐? 성전세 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해요. 그럼 베드로가 어? 예수님 성전세 내라는데 어떻게 할까요? 예수님 뭐라고 대답하시냐면 어, 임금이 있는데 그 임금이 누구한테 세금을 걷냐? 백성들한테 걷냐? 아들한테 걷냐? 정답은 백성들한테 걷죠. 아들한테 세금 내 이러진 않는단 말이죠, 임금이. 그러니까 성전은 예수님의 것이니까 성전세를 예수님이 낼 필요가 없어요. 그 말씀을 하시면서 백성들한테 세금 걷지 않느냐. 그러나 그러나 너희로 실족하지 않기 위해서 베드로야, 너 얼른 가서 낚시를 해라 그래요. 가서 낚시를 해서 첫 번째 물고기를 잡아서 그 물고기 입을 딱 벌려보면 거기 답이 있다. 딱 그래요. 이 베드로가 예 알겠습니다 하고 탁 낚시해서 물고기를 잡고 입을 딱 벌려보니까 그 안에 일 세겔이 있어요. 일 세겔. 어 예수님 일 세겔이 있는데요 하고 딱 갖다 줘요. 그 예수님이 그래, 일 세겔로 나하고 너 두 사람 몫의 성전세를 어서 가서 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뭘 말씀하시는 거예요? 성전세, 세금 이런 거 내라는 거예요. 이 땅에 살아가고 있는 동안에 그 제도에 따라라. 이렇게 모범을 친히 보여주신 거예요. 베드로가 그걸 이제 기억하겠죠. 예수님이 내 성전세, 예수님 성전세, 이 인분의 성전세를 내주셨다는 걸 딱 기억하는 베드로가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십삼 절, 인간의 모든 제도를 주를 위하여 순종하되 혹은 위에 있는 왕이나, 이렇게 됐어요. 인간의 모든 제도 순종하라는 거예요. 성전세든 관세든 어떤 세금이든 이런 거 내라 라는 거예요. 내라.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지만 이 땅에 있는 동안 세금 잘 내, 이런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세금 잘 내십니까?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고 있으면, 캐나다 살고 있으면 캐나다에서 세금 잘 내야 돼요. 한국에 살고 있으면 한국에서 세금 잘 내야 됩니다. 그곳에 있는 동안 세금 잘 내라. 왜요? 예수님이 그렇게 모범을 보여주셨고요. 그렇게 하는 이유가 성경에 보니까 주를 위하여라고 돼 있어요.
주님이 모범을 보여서, 보이셨으니까 그 주님을 위해서 우리도 그렇게 살아야 된다 말씀합니다. 십칠 절 말씀 봅니다. 뭇사람을 공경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왕을 존대하라. 뭇사람 공경하래요. 뭇사람, 뭇, 모든이란 뜻이죠. 모든 사람 공경하래요. 여러분, 모든 사람 공경할 수 있습니까? 잘 못하죠. 우선 공경할 사람이 없어요. 또 공경하려고 하면 사람들이 계산적이어서 내가 공경하면 그것을 사용해버리고 뒤통수 맞고 그럴 수 있단 말이죠. 공경 못하겠는데요. 근데 주님 뭐라고 하시냐면, 하냐, 말씀하시냐면 모든 사람 공경해라. 네 힘으로 하지 말고 주를 위해서 해라. 주를 위해서. 왜? 주님이 나의 주님이시니까. 주인 되신 주님께 공경하듯이 모든 사람을 공경해라. 그것은 형제를 사랑하는 것도 왕을 공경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힘으로 하지 않고 나는 주님의 종입니다. 주님의 종된 우리가 주님의 종으로서 주님의 명령을 따라 주를 위하여 그와 같은 일을 오늘도 하는, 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렇게 살아가지 않으시렵니까? 하나님이 주인이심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주님을 공경하며 주를 위하여서 나의 주님은, 나의 주인은 오직 주님이심으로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예 주님, 제가 주님을 공경하고 주님이 인도하시고 주님이 이끄시는 대로 하겠습니다. 그렇게 순종할 수 있도록 우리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하나 기도 제목은 드디어 오늘부터 브이비에스가 시작이 되는데요. 우리 어제도 기도했지만 오늘도 같이 기도할 때 이 시간, 이 시간에 우리 유아유치부는 임두빈 목사님, 또 아동부는 안소연 전도사님, 아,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아동부의 정현재 집사님, 부장 집사님으로 수고하고 있고, 또 유아유치부는 김인정 집사님이 부장 집사님으로 수고합니다. 우리 부장 집사님 이하 모든 선생님들 붙잡아 주십시오. 그래서 이번 브이비에스 오늘 내일 주일까지 있는 브이비에스 가운데 아무도 다치지 않고 다 즐겁고 행복하고 기쁘고 감사하게 하나님 만나고 은혜 가운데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브이비에스 우리 여름 성경학교 위해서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모범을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우리가 주님을 어, 따라서 주를 위하여서 어, 제도를 잘 따르고 세금도 잘 내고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이 땅에 사는 사람으로서 우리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힘주시고 은혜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만이 나의 주인이시다라는 것을 기억하며 주님을 위하여서, 주를 위하여서 그렇게 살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부터 이제 브이비에스 아, 일 년 내내 기다리고 작년에 브이비에스에서 얼마나 은혜롭고 얼마나 좋았는지 모릅니다. 올해는 그보다 더 많은 어린이들이 모이고 더 많은 선생님들이 수고하게 될 것입니다. 한 명도 다치거나 어려움 겪지 않도록 해주시고 오직 주의 사랑만, 오직 주의 은혜만 주께서 베풀어 주시는 놀랍고 귀한 인도하심이 충만하게 되어서 모든 어린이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사랑이 충만해지고 주님의 말씀이 넘쳐나는 귀한 시간 되게 해주실 때에 우리 유아유치부를 맡고 있는 임두빈 목사님, 또 김인정 집사님, 모든 선생님들, 보조교사들까지 함께 해주시고 아동부의 안소연 전도사님, 정현재 집사님, 또 모든 선생님들, 보조교사까지도 한 해는 함께 해주셔서 너무 기쁘게 너무나 감사한 그런 브이비에스 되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만 맡겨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 브이비에스 응원합니다. 여러분 함께 계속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여러분 자녀들 아동부에 있거나 유아 유치부에 있으면 보내주십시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신나게 교회에서 뛰어놀고 또 기쁘게 감사한 시간 보낼 수 있도록 우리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우리도 동행하며 삽시다. 우리도 기도하며 그렇게 기쁘게 하루를 살아가십시오. 내일 토요일 아침에 또 기도 시간에 함께 만나 뵀으면 좋겠습니다.